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자, 작은 슥슥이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어요. 무슨 선물일까? 여기 이렇게 미니카가 하나 붙여져 있죠? 자, 오늘은 이 상자 안에 네 가지 종류의 미니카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미니카를 모아서 미니카 컬렉션 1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과연 어떤 미니카들이 있을까요? 짠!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의 미니카를 모아서 미니카 컬렉션을 준비해 봤어요. 자, 이렇게 미니카를 접어서 상자에다가 넣고 짠! 이렇게 선물로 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또 친구들에게 선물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낮은 상자에다가 미니카를 하나 붙여서 편지도 적으면 좋겠지만 안 적어도 상관없어요. 미니카만 받는다면 엄청 좋아할 거예요. 이렇게 짠! 네 종류의 미니카를 내가 직접 접어서 선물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미니카를 모아놓은 미니카 컬렉션 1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상자 크기는 8cm. 자, 이 세로 부분은 8cm, 가로는 22cm 채 안 돼요. 그리고 높이는 3cm. 자, 이런 상자고요. 상자 겉에 이렇게 미니카를 하나 붙여서 미니카 컬렉션인 것을 조금 암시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봤어요. 상자는 구매했는 겁니다. 상자는 안쪽에 컬렉션하는 이 종이만 이렇게 막아주는 종이만 오늘 같이 접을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라인 미니카와 상자 안에 종이 같이 한번 접어볼게요. 자, 색종이 한 장과 A4 용지 반으로 길이로 자른 A4 용지 한 장, 풀, 가위, 자, 풀, 가위, 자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풀, 가위, 자. 이 라인 미니카를 한번 접어볼 텐데요. 슝, 굉장히 빨리 날아가요. 슝. 자, 접어서 스피드 경주를 할 수도 있습니다. 바닥은 평평하고요. 자, 라인 미니카 접을 색종이 한 장. 자, 이번엔 뒤쪽이 단면, 흰 색깔인 단면 색종이를 활용할 거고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색종이를 먼저 파란색 미니카를 접을 거예요. 색종이 끝부분을 자, 라인 미니카니까 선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선을 쓱쓱쓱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돌려서 반대쪽도 얇은 선은 비슷한 굵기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접어주세요. 이렇게 쓱쓱. 자, 사면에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됐죠? 자, 뒤집어서 반으로 접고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시 반으로 반대쪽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가운데로 모아 접기 해줍니다. 가운데로 쓱쓱쓱 이렇게 모아 접기. 자, 위쪽 면도 가운데 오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보물상자 모양 됐나요? 뒤쪽, 앞쪽. 자, 다시 펼쳐주세요. 그리고 돌려 돌려 슝 돌려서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방금 했던 동작을 한 번 더 해주세요. 이렇게 쓱쓱 쓱 접고 위쪽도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쓱쓱쓱. 자, 이제 펼쳐서, 자, 이번에는 뒤집어서 여기 지금 표시선 보이죠? 자, 이렇게 접을 건데 뒤집어서 이렇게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쓱쓱쓱. 반대도 쓱쓱. 세 번째도.
이렇게 접어주고, 자, 마지막. 자, 봉투처럼 나왔나요? 봉투 모양. 자, 마지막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로 제가 접었었거든요. 반대로 접었던 거를 다시 이쪽으로. 자, 이렇게 다시 펼쳐서 뒤집어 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제 여기 얘 이렇게 벌려줘요. 대각선으로 눌러주고 얘는 그대로 이렇게 밀어줘서 지붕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짠! 집! 집 모양. 자, 이번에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밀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밀어주고, 자, 이렇게 하면 무슨 모양이냐면 짠! 배 모양. 자, 쌍배. 두 개가 붙어있는 배가 완성되었나요? 자, 이렇게 나오면 지금 다 돼가요. 자, 잘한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오른쪽 위쪽 여기 이렇게 벌려서 네모를 만들어 주세요. 네모. 자, 아래쪽은 그냥 두고요. 반대쪽 왼쪽 아래쪽 여기 그래도 벌려서 네모가 되도록. 자, 그리고 위쪽 왼쪽에는 이렇게 해서 날개를 한 방향으로 정리해 주세요. 그리고 돌려주세요. 슝슝슝슝슝. 자, 여기 첫 번째 날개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날개 가운데를 중심으로 가운데 모아접기 해주세요. 자, 왼쪽 부분도 똑같이 모아접기 해주고, 됐죠? 자, 뒤를 돌려주세요. 슝슝슝슝. 자, 그리고 위아래 슝슝슝슝 바꿔요. 이렇게 해서 윗부분 여기 얘를 통째로 잡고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갔다가 가운데를 싹싹싹 눌러주고 오른쪽으로 다시 와요. 그러면 가운데 표시선 발견되죠? 자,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뾰족하게. 위쪽 뾰족하게, 아래쪽은 이 선에 맞춰서.
이 선에 맞춰서 쓱쓱쓱 접어주고, 자, 이 날개는 또 이 선에 맞춰서 오른쪽으로 접어줘요. 자, 왼쪽 부분도 가운데로 위쪽을 뾰족하게 신경 쓰고 이 선은 뒷줄 가운데 선에 맞춰주시고 그대로 날개도 옆으로 짠! 이렇게 다시 뒤집어 볼게요. 슝슝 이렇게 됐죠. 이 뒤쪽에 보이죠? 자, 다시 뒤집어서 뒤쪽 이 친구를 날개를 펴고, 자, 이 친구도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접기 쓱쓱 쓱. 자, 날개 다 오른쪽으로 보내고 위쪽도 뾰족하게 해서 한 번 더 모아접기 하고, 자, 이제 날개를 펼쳐 슝슝 이렇게. 자, 앞부분 볼게요. 뒤집어 주세요. 슝. 거의 다 완성되었어요. 이제 얘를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냥 한번 접어서 그냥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 라인 흰색 선 끝나는 부분 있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꾹 눌러요. 자, 그리고 위쪽 날개를 펼쳐주고 얘를 위로 쫙 올린 다음에 여기 요 사이로 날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좀 밑으로 내려와 있잖아요. 얘를 쏙 위로 이렇게 위쪽을 잡고 위로 올려, 올려, 올려 올려서 이 부분이 꽉 채워지도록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렇게 눌러줘요. 자, 됐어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 이렇게 세워졌죠. 뒷부분이 여기가 세워졌죠. 자, 세우는 이유는 이렇게 밀 때 미니카 다 만들어 놓고 난 다음 여기 이렇게 밀 때 세워져 있으면 더 빨리 날아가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라인 미니카 완성. 자, A4 용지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길이로 한 장, 그리고 풀도 괜찮지만 풀보다 양면 테이프 있으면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좀 더 빨리 붙일 수가 있어요. 풀도 괜찮아요. 자, 얘를 이제 반으로 이렇게 접는 거예요. 길이로 반으로.
쓱쓱쓱 접고 그대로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얘는 미니카가 움직여서 그냥 대충 만들어 본 건데 괜찮더라고요. 자, 이렇게 반 접었죠? 자, 이 끝부분을 조금만, 요 정도 조금만 센치로 하면 뭐 1cm 안 되네요. 이렇게 해서 쓱쓱쓱 접어주고요. 자, 그리고 얘를 이렇게 세웠죠. 자, 이제 자로 4.5cm 자로 이렇게 재가지고 4.5 간격이 4.5 정도만 해서 손톱으로 표시를 해놓고 그대로 뒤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요. 접었죠? 자, 이제 여기 이 길이만큼 이쪽 부분도 접어줘요. 비슷하게 대충 접으면 되겠죠? 지금 여기 접고 같이 접으니까 조금 삐뚤어졌는데 이렇게 접고 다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아까 접었던 대로 여기 한번 접고 4.5cm 그리고 이 정도 또 높이로 한번 더 접었어요. 이렇게 접었죠? 그러면 여기 표시나고 이쪽에 표시 올라오고 옆에 지금 눌려져야 되는 안 눌려졌죠? 여기도 똑같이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4.5 간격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그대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어요. 자, 그리고 이 위쪽은 또 이 높이만큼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접었습니다. 자, 펼쳐볼까요? 이렇게. 자, 펼쳤을 때 이런 모양이 돼요. 울퉁불퉁하죠? 그러면 이 부분 가운데 뾰족하게 튀어나오게 하고 아랫부분 들어가도록 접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산처럼 뾰족하게 올라오도록. 이쪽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쪽은 반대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안으로 들어갔죠? 얘는 바꿔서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죠? 자, 여기도 바꿔서 지금 튀어나온 부분은 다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고 들어간 부분은 밖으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모두 완성되었어요. 자, 상자 속에다가 얘를 한번 먼저 이렇게 넣어 볼게요. 가운데 할 필요 없고 위쪽으로 쫙 붙여서 이렇게 딱 맞겠어요. 자, 그러면 빼서 가위로 딱 맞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 남는 부분 있죠? 끝부분. 얘는 좀 잘라주세요. 잘라주고 그러면 이렇게. 자, 이 반대쪽도 지금 길이가 너무 기니까 이렇게 해서 잘라줬어요. 자, 이렇게 되도록. 자, 이제 풀이나 아니면 양면 테이프로 조금만 잘라서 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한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되겠죠? 자, 여기 끝부분에 살짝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떼주세요. 안으로 이렇게 넣어줘서 이 끝부분을 벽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붙였어요. 자, 그리고 이쪽도 얘도 끝부분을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줘요. 얘들은 이렇게 바닥으로 좀 눌러주고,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너무 뜨는 게 싫다 싶으면 가운데에도 양면 테이프를 조금만 발라주시면 돼요. 자, 미니카를 어차피 이렇게 할 거니까 자, 얘도 이렇게 넣어주고, 미니카 이 뒷부분이 조금 넓은 편이어서 얘들을 위로 쫙 올렸어요. 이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도록. 오늘 만든 라인 미니카도 이렇게 같이 넣어주세요. 짠! 이렇게 해서 멋진 상자 속에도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짠! 이렇게 자기 자리를 완성해 줬어요. 그리고 상자 뚜껑을 덮고 짠! 이렇게 해서 바로 이게 내가 만든 미니카 컬렉션 1탄 미니카 컬렉션 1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미니카를 예쁘게 접어서 지인들에게 또 자녀들에게 선물해 보세요. 또 동생들 예쁘게 한번 접어서 선물해 주면 너무너무 좋아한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미니카 컬렉션 4가지 종류 중에 첫 번째 라인 미니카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미니카를 한번 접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완성하셨겠죠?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네이버 TV에 구독, 알림 많이 신청해주세요. 자, 오늘 라인 미니카와 이 상자 속에 케이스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자, 내가 접은 이 라인 미니카를 바닥에 놓고 슝 스피드 게임 놀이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